와, 이거 물걸레 청소기 보이시나요? AI로 만든 겁니다. 근데 진짜 같지 않습니까? 자, 원래 이런 영상 찍으려면은 모델 섭외해야죠, 촬영기사 불려야죠, 스튜디오 빌려야죠, 돈 몇백만 원 그냥 깨집니다. 근데 지금은 AI만 있으면 끝납니다. 10분 만에 썸네일, 후킹 영상까지 누구나 다 만들 수 있습니다. 근데 AI 사용하신 분들이 좀 불편한 것들이 있었어요. 뭐냐면은 AI로 만들면 원본 상품 이미지가 좀 달라지는 경우들이 있거든요. 그래서 아, 이거 그냥 차라리 그냥 돈 내고 모델 써야 되나? 이렇게 생각들을 하시거든요. 근데 일단은 그런 걸로 돈 쓰지 마시고 제가 고정 댓글에다가 AI 사이트 링크 걸어 둘 테니까 무료 크레딧 받아서 한번 사용해 보시고 그리고 나서 고민하셔도 늦지 않습니다. 그리고 생초보도 매출 내는 소싱 방법도 같이 링크 걸어뒀으니까 보시고 꼭 도움 받아가세요. 그럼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자, 바로 알려드리겠습니다. 제가 설명드릴 사이트는 바로 탑뷰라는 사이트입니다. 이 사이트 정말 좋습니다. 정말 쉽고 간단합니다. 아까 설명드렸듯이 저희 같은 판매자의 경우에는 중요한 게 제품의 원본 상품 이미지가 바뀌면 안 되거든요. 근데 보통 이런 것들이 많이 바뀌어요. 그래서 이런 부분들을 여기서는 거의 완벽하게 구현이 됩니다. 자, 그러면은 여기서 상품을 넣어야 되는데 그럼 상품을 먼저 선정을 해야 되잖아요. 그러면 도매꾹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자, 그러면 저희는 여기서 그냥 간단하게 뭘 할지 그냥 생각해 보는 겁니다. 그러면은 저희가 일반적으로 집에서 많이 쓰는 그냥 물걸레 청소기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러면 검색을 해보는 겁니다. 물걸레 청소기. 자, 그러면 어떤가요? 이렇게 상품들이 쭉 보이죠? 그냥 이거 들어가 보겠습니다. 그럼 여기서 상품의 이미지들이 이렇게 있는데 저희는 뭘 봐야 되냐면은 상품의 누끼를 따가지고 정확하게 반영할 수 있는 제품을 봐야 되거든요. 얘는 지금 손잡이가 이게 가려져 있잖아요. 그래서 밑으로 쭉 내려보시면은 제품의 사이즈별로 해서 설명되는 부분들이 있거든요. 모든 제품에. 자, 그걸 저희가 살펴보는 겁니다. 이 부분이 있죠. 그러면은 여기서 그냥 캡처하시면 됩니다. 여기서 사이즈 정보들이 있으니까 이 사이즈 정보에서 이게 전체적으로 제품이 잘 보이는 형태로 나와 있잖아요. 그럼 얘를 가지고 그냥 캡처를 하시면 됩니다. 글자 좀 나와 있어도 상관없습니다. 알아서 누끼 따줍니다. 그럼 이렇게 들어와 있으면은 얘를 가지고 이제 거기에 첨부를 하면 되는 겁니다. 자, 여기까지 끝입니다. 자, 그러면 여기 여러 가지가 있는데 저희는 다른 거 보지 마시고 그냥 제품 아바타 들어오셔서 보시면 됩니다. 여기 보시면은 이제 전체가 이렇게 쭉 나와 있고 내가 특정 제품에 대해서 모델을 쓰고 싶다라고 얘기를 하시면은 그때는 여기 위에서 선택을 하시면 됩니다. 여기는 청소 관련 용품, 여기는 큰 물건에 관련된 용품, 뭐 세탁기라든지 뭐 TV 이런 것들 관련된 것들, 여기는 뭐 안경 관련된 용품 이렇게 있습니다. 그래서 보시면은 이렇게 선택을 하시면은 원래 제품은 사라진 것들의 이미지들이 보입니다. 그래서 내가 제품 여기다 끼우면은 여기에서 생성을 하게 되면 여기에 생성이 되게 됩니다. 그렇게 되는 형태죠. 저희 같은 경우에는 청소용품이니까 이제 이쪽으로 들어오면 되겠죠. 자, 그러면 여기 여러 가지 이미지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 이미지를 하나 선택해 주시면 되는데 여기서 이제 예를 들면 여기 이미지들이 여러 가지가 있잖아요. 내가 이런 이미지가 좀 마음에 들지 않아요. 그러면은 거기에 따라서 내가 이미지를 생성해서 그 이미지를 가지고 업로드를 할 수도 있습니다. 자, 그런데 그걸 어떻게 하는지는 간단하게 설명을 드릴게요. 그런 사이트 중에 가장 유명한 사이트 중에 하나고 공짜로 쓸 수 있는 게 드리미나라는 사이트가 있거든요. 자, 그 사이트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여기 드리미나라는 사이트가 있는데 이 사이트에서 저희가 스크립트를 넣어가지고 이미지를 생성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이 스크립트를 생성할 때 어떻게 하는지를 제가 좀 설명드릴게요. 이거를 스크립트를 만들 때는 사람이 또 요거 해가지고 이 스크립트를 넣어줘야 되는데 굳이 그렇게 하실 필요는 없습니다. 어떻게 하냐면 저희한테는 챗GPT가 있잖아요. 챗GPT를 써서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들어오셔서 이제 챗GPT한테 이렇게 물어보시면 됩니다. 물걸레 청소기 이미지를 쿠팡에 판매하라는 이미지를 생성하라고 하는데 컨셉을 잡아줄 수 있어? 라고 딱 물어보는 겁니다. 그러면 여기까지 나오면 여기서 저희가 원하는 형태의 것들을 하나 선택을 하는 겁니다. 뭐 라이프스타일 형태로 할 건지, 성능 강조형으로 할 건지, 프리미엄 감성형으로 할 건지 해서 선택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얘를 갖다 이렇게 컨트롤 C 해서 여기 컨트롤 V 눌러주시고 이렇게 쭉 짝대기를 넣으시고 아래쪽에 뭘 넣어주시냐면은 이렇게 그냥 넣어주는 겁니다. 물걸레 청소기 대표 이미지를 만들려고 해. 해당 제품이 없는 모델만, 그러니까 제품은 없고 모델만 생성하는 이미지 프롬프트를 만들어줘. 대신 영문으로 만들어줘. 왜냐면은 저쪽에다 영문으로 넣어야 되거든요. 그렇게 해서 명령을 합니다. 자, 그러면 이렇게 나오면은 여기에서 코드 복사를 합니다. 코드 복사를 하고 나서 여기에다 넣어주는 겁니다. 여기 하나 넣어주시고요. 여기 하나 넣어주시고 그 다음에 어디 해주시냐면은 저희가 추가로 하나 챗GPT 쪽에 보면은 소라라고 있거든요. 소라 쪽에도 이걸 동일하게 넣어주세요. 자, 그러면은 이미지가 이제 생성이 됐습니다. 예, 자, 그럼 이미지가 생성이 됐었을 때 보시는 것처럼 요런 이미지, 요런 이미지, 요런 이미지, 요런 이미지가 있죠. 이 중에서 이제 내가 뭐 이 이미지가 좀 마음에 든다 그러면 이 이미지를 이제 다운받으셔가지고 이제 실제로 첨부를 하셔가지고 쓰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여기서 업로드해서 내 이미지를 업로드 해가지고 그 이미지를 이제 쓰셔가지고 요 구도를 보고 예를 들면 특정한 구도다 그러면 요것만 캡처를 해가지고 쓰셔도 되고요. 이렇게 모델 생성하셔가지고 이쪽에 넣어주시면 되고요. 그리고 소라 쪽에도 보시면 이렇게 나오네요. 그럼 소라가 더 낫다 그러면 요 이미지를 첨부하셔가지고 진행을 해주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은 여기서 저희는 그냥 여기 나와 있는 이미지로 한번 생성을 해볼게요. 요 있습니다. 그러면은 저희가 아까 캡처해뒀던 제품을 업로드를 해줍니다. 이렇게 업로드를 해주시면은 이미지를 자동으로 누끼를 따주거든요. 그리고 여기에서 굉장히 좋은 기능이 뭐냐면 여기에 사람 몸에 맞게끔 사이즈를 보고 사람 사이즈의 몸의 사이즈가 이 정도일 것 같다라고 하면은 그만큼 여기 해가지고 이 위치를 잡아주셔서 생성 버튼을 눌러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혹시라도 이 부분들이 누끼 딴 부분들이 좀 정확하지 않으면은 자르기 개선을 통해 가지고 여기서 내가 마스크 색상을 이렇게 한 다음에 이렇게 색깔 칠해주시면은 이 부분까지 그 다음에 누끼가 같이 보이게 됩니다. 그리고 만약에 특정 부분에 누끼를 제거하고 싶다 그러면 여기 지우개를 누르신 다음에 이렇게 제거를 하셔가지고 확인 버튼을 눌러주시면은 처리가 됩니다. 얘는 잘 누끼가 따졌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해서 크기 조절해 주신 다음에 생성 버튼을 딱 눌러주시면은 생성이 되는 겁니다. 이미지 생성하는데 1크레딧 밖에 사용이 안 되거든요. 그럼 1크레딧 하고 이거 생성을 하시면은 이 이미지가 쭉쭉쭉쭉 다 생성이 됩니다. 자, 그러면 이렇게 우측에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이미지가 생성이 되어 가지고 여기서 이제 실제로 아바타 생성을 해볼 수가 있는 겁니다. 아바타 생성을 한다는 건 얘기는 뭐냐면은 여기에 들어가셔가지고 여기에서 내가 스크립트를 넣게 되면은 이 스크립트를 통해 가지고 이 아바타가 이 제품을 소개하는 말들을 표현하게 됩니다. 자, 그러면은 어떤 걸 한번 넣어 볼까요?
이렇게 딱 작성을 하고 나서 음성을 선택해 주는 겁니다. 이게 이제 다른 나라 언어들도 있기 때문에 여기를 클릭을 해주시게 되면은 한국어로 이렇게 바꾸실 수 있습니다. 그러면은 여기서 한국어를 선택을 해주시면 됩니다. 코리아 하시고 난 다음에 여기서 이제 내가 어떤 걸 할지에 대해서 선택을 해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제가 마음에 드는 목소리를 선택한 다음에 확인 버튼을 눌러주시는 겁니다. 그러면 이 목소리가 선택이 되고 이렇게 생성 버튼을 딱 눌러주시면은 이 영상이 생성이 되게 됩니다.
360도 회전 헤드와 세련된 디자인으로 완성한 프리미엄 청소 밀대, 손끝까지 편안한 청소 경험, 쿠팡에서 지금 만나보세요.
자, 이것도 있고 이것도 있죠.
공간, 매일 더 빛나게 360도 회전 헤드와 세련된 디자인으로 완성한 프리미엄 청소 밀대, 손끝까지 편안한 청소 경험, 쿠팡에서 지금 만나보세요.
이렇게 됩니다. 그래서 입 모양하고 실제로 말이 표현되는 것과 유사하게 해가지고 이렇게 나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실제로 목소리 자체를 내 목소리로 좀 하고 싶다 그러면은 그 목소리 자체도 여기서 넣어 주실 수가 있거든요. 보시면은 아바타 생성 쪽 들어가셔가지고 텍스트에서 음성 복제라고 해가지고 내 음성을 여기다 넣어주게 되면 그 음성으로 복제가 되어서 이제 생성이 가능합니다. 그런 기능들도 있으니까 그런 기능도 같이 써보시면 됩니다. 탑뷰를 써보시면 아시겠지만 다른 데 영상들을 만들 때는 굉장히 이게 여러 가지 기능들을 쓰는 데 있어서 되게 불편한 부분들이 많거든요. 근데 얘네 같은 경우는 그냥 제품을 넣고 그냥 생성만 해주면 끝나기 때문에 굉장히 편리합니다. 사실 영상 만드는데 한 10분이면 거의 완성이 되거든요. 거기다 무료로 이제 크레딧도 이제 제공을 하고 있으니까 그걸로 한번 써보시고 계속 사용할지 말지에 대해서 그때 가서 판단하셔도 전혀 늦지가 않습니다. 그리고 아래 고정 댓글에 탑뷰 링크를 걸어뒀으니까 꼭 한번 사용해 보시고요. 상품 소싱에 관해서 궁금하시면은 생초보도 소싱할 수 있는 방법에 대한 링크도 걸어뒀으니까 그것 가지고 많은 도움 받으시기 바랍니다. 오늘 영상 여기까지고요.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 오늘 영상 여러분께 도움이 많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앞으로도 더 좋은 영상을 많이 준비해서 올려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꼭 해주시고 그 힘 받아서 앞으로 도움될 수 있는 영상 더 많이 업로드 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즐거운 하루 되세요. 감사합니다.